사랑하는 이레야, 오늘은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를 해줄 거야. 잘 들어보렴. 어른이 된 모세가 광야를 걸어요. 광야에는 사나운 전갈도 있고 뾰족뾰족 가시 많은 선인장도 있어요. 그런데 저 멀리 활활 타는 불꽃이 보여요. 정말 놀라운 광경이에요. 모세는 가까이 가보기로 했어요. 활활 불이 붙어도 타지 않는 나무에서 소리가 들려요. 모세야, 내가 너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할 거란다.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저는 못해요. 내가 함께 할 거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모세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내주세요. 모세와 아론이 바로 왕에게 말했어요. 싫어. 바로 왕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바로 왕의 마음은 돌처럼 딱딱했어요. 하나님이 가만히 있지 않으실 거예요. 무서운 일이 일어날 거예요. 강물이 새빨간 피로 변해요. 개구리가 개굴개굴 너무 많아요. 벌레가 간질간질 기어다니고 하루 종일 어두컴컴 앞이 안 보여요. 이제 그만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내줄게. 와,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가 아니에요. 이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이레가 모세를 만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모세 때부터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도 이레와 함께 살아계신다라는 그 믿음 굳건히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레의 하나님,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가지고 신앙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